자, 미래 전망이 너무 밝아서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과 공부방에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이 홀로월드에이아이, 최근에 저점이 명확하게 나오면서 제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직도 그 생각은 유효하고요. 이 차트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전형적인 세력 매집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종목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텍스트나 보이스 그리고 아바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누구나 좀 배포할 수 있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수익화까지 할 수 있는 앱스토어와 런치패드까지 운영하는 굉장히 수익성이 다양한 그리고 미래 먹거리를 지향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타점을 잘 잡아야 됩니다. 차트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홀로월드에이아이 구월 십일일에 상장 당일에 세력들이 많이 털고 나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당연하실 텐데요. 오히려 저는 이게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홀로월드 에이아이의 시가총액이 약 육백억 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형주에 속하고 한두 개의 세력들이 움직이는 종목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큰 그림을 보고 이런 무빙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요. 이렇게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올리는 종목들도 업비트 빗썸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상장 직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떨어지기만 했는데요. 같은 기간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요. 지금 하락을 부추기는 매도 세력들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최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시월 십일 트럼프와 중국발 악재 대형 음봉이 터졌는데, 자, 거래량을 보시면요. 시월 십일 날 거래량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 세력들의 매물 소화가 거의 끝났고 오히려 그 다음날 그리고 다다음날의 양봉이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뜻은 현재로서 매수 세력의 힘이 더 강하다는 거겠죠. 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과 공부방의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인 결국에는 상장 당일날 종가 부근까지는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가격대가 약 육백 원대 전후기 때문에 현재 단가인 이백십칠 원 대비해서 고점까지 약 백팔십 퍼센트 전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서 이렇게 저점을 분석해서 잘 올라간 종목들 중에서 터치펭귄 이백 퍼센트 수익이 넘었고요. 크로노스도 삼백 퍼센트가 넘었죠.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영상보다 빠르게 이제 알트코인들을 분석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열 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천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천만 원 넣어놨으면 지금 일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열다섯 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열세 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열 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이백팔십만 불 그리고 천이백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